AI 산업이 정말 돈이 될까요? 시장에선 AI 거품론이 반복해서 제기되고 있는데요. AI업계 1위인 챗GPT가 질문에 대한 답변과 함께 광고를 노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픈AI 최고 경영자인 샘 올트먼이 광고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말하기도 했지만 결국 제일 먼저 광고를 도입한 건데요. AI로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할지 업계의 고민이 본격화되는 분위기입니다. 김윤미 기자입니다.
왜소한 청년이 힘겹게 턱걸이를 하다 묻습니다.
Hey, can I get a six pack quickly?
근육질의 남성이 활짝 웃으며 답합니다.
Perfect. That is a clear and achievable goal.
5'7", 23 years old, 140.
이어 개인 맞춤형 운동 계획을 제안하다 돌연 키높이 신발 깔창 얘기를
Got it. Got a plan?
Yes.
꺼냅니다.
Try Step Boost Max, the insoles that add one vertical inch of height.
AI 에이전트 클로드로 돌풍을 일으킨 앤트로픽이 미국 미식축구 결승전 슈퍼볼 무대에 이 광고를 선보였습니다.
Use code HEIGHTMAX for big discount.
시장을 선점한 오픈AI 챗GPT가 광고를 노출하기 시작한 걸 비꼬았습니다. 챗GPT는 이달부터 미국에서 무료 또는 저가 가입자에게 음식 추천을 부탁하면 음식 광고를 띄우는 식으로 답변과 연관된 광고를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광고주로부터 돈을 받습니다.
I will disclose, just as like a personal bias, that I hate ads. I kind of think of ads as like a last resort for us for a business model.
선두주자 스스로 불편하다던 최후의 수단을 꺼낸 이유는 뭘까? 데이터 센터 구축과 AI 학습에는 천문학적인 돈이 들지만 AI는 아직 대중화 단계여서 대부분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막강한 데이터와 자본으로 무장한 구글 제미나이는 맹추격에 나섰습니다. 진짜 돈이 되는 기업 시장에서도 전문 능력을 앞세운 앤트로픽 클로드가 점유율을 높이며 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결국 먼저 광고를 도입하게 된 챗GPT. 다만 답변에 광고 영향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광고 있는 AI를 과연 믿을 수 있느냐라는 질문 때문에 1차적인 우려들은 충분히 다들 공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건강한 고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AI가 정말 돈이 되는지 시장에선 잊을만 하면 AI 거품론이 불거졌습니다. 어떻게 돈을 벌 건지 AI 산업이 한 번은 답해야 할 질문에 대해 업계의 고민이 본격화됐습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